어쨌든 환영해 환영해. 독쌤 방송 재밌는 거 많으니까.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독생과 개떡이 100명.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이게 뭐야. <laughs> 화난 이대호 100명 대 화난 코끼리 한 마리라고? 근데 이대호 100명이면 솔직히 모른다. 그렇지 않음? 코끼리 3보 30분만 해도 이대호 다 쓰러진다고? <laughs> 아니지. 뭔 소리야. 그러니까 이대호 앞에서 이대호 30명 정도가 쓸려나가고 있을 때 뒤에서 이대호 20명 정도가 뒷다리부터 부러뜨리면 괜찮아. 코끼리 코 내가 묶으면 숨 어케시냐고. <laughs> 입으로 쉰다고요? 아, 코끼리가 전재산 훔쳐간 걸로 착각해서 무지 화가 난 상태. <laughs> 왜 코끼리가 전재산 가져가서 어디다 쓰냐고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코끼리 이대호가 먹을 거 다 훔쳐간 걸로 착각해 무지 화가 난 상태. <laughs> 이러면 코끼리가 이긴다고요. 그래서 개떡이는 누가 이긴다로 결론이 났습니까? 이거 궁금하네.
수컷 코끼리라면 100% 이기지. 한 10명의 이대호가 앞에서 어그로 끌면 나머지가 다리 사이로 들어가서 방울 90연타 홈런 치면 됨.
<laughs>
코끼리 쉽네.
이대호 들어가기 전에 코로 입 뺀다는데 그. 아니 이대호 몇 명쯤의 희생은 감안을 해야지. 빠따를 들고 말게 할 게 아니라 코끼리랑 코로 이대호를 빠따로 쓸 수 있다니까. <laughs> 아, 이대호를 든 코끼리다. 빠따를 든 이대호를 든 코끼리? 이건 쉽지 않네. 어쨌든 이대호 1호기부터 10호기 정도까지만 희생을 하면 <laughs> 어떻게든 이대호가 이길 수 있다. 저는 이건 이대호 승리로 봅니다. 호랑이 한 마리 대 UFC 헤비급 챔피언 은가누 5명. 은가누가 지죠, 이거는.
제일 선두에 은간우가 고양이 부르는 주문 야, 옹, 야, 옹으로 어그로 끌 때 4명의 으면 바로 은간우 카운팅 80연타 갈기는 건데 어케 줘.
<laughs> 이게 말이 되냐고. 그럼 누가 할 건데? 첫 번째 나서는 은가누가 무조건 호랑이 이빨에 배때지 뚫릴 건데 누가 나설 거야? 은가누가 5명은 모이면 이 중에 한 명은 무조건 폐급이니까. <laughs> 은가누가 5명이 모이면 이 중에 한 명은 무조건 폐급 은가누야. 분탕 은가누가 <laughs> 아, 자존심 강한 타입 은가누가. <laughs> 이거는 은가누가 5명 있기 때문에 은가누 개체값에 따라서 결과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정론입니다. 그리고 이 위쪽은 무조건 대호 100명이 이긴다. 100명까지도 필요 없어요. 이거 절반만 줘도 대호가 이깁니다. 대호힘이. 100명 너무 많다.
이대호한테 돈 받았네.
<laughs> 제가 무슨 이대호 씨한테 돈을 받아요. 아니 코끼리가 이대호 1호 잡고 대호 부메랑 던지면 <laughs>
Before the clock expires, all while being pursued.
조개도끼 다 모이면 곰 한 마리 이길 수 있나요?
아, 제가 곰 앞에 가서 마아 마아 이러면 이제 개춘애랑 유키라가 곰 팔다리를 이렇게 잡아. 조아구가 마지막에 곰 얼굴에다가 펀치를 꽂으면 되는 겁니다. 알겠죠? 고양이과도 아닌데 되냐고요? 개떡이가 인간인데 개가 오더니 너 앞에 와가지고 마아 마아 이래. 그럼 어씨, 개 입에서 고양이 소리가 나. 이게 뭐야? <laughs> 이러면서 너무 신기해! 이럴 거 아니야. 그럼 그때 이제 다른 개들이 나와가지고 개떡이 팔다리를 잡고 엄청 때리겠죠. 개떡이의 중심부에 이제 80대 펀치를 갈기겠죠. <gasps> 이거 앞에서 마아 할 거냐고. 아, 이 앞에 가서 마아 이러면 제가 케이크랑 독으로 분리된다고요. <laughs> 독케익. <laughs> 뭘 코에 주먹 날리면 아무것도 못해요. 속도가 이러면 은간우가 감당할 수 있겠다고요? 또 이러네 이 사람들. <laughs> 또 이러네. <laughs>